내가 금방 노래를 하다가 1년 365일 시려운 가슴 이러니까 팔이 저려. 너무 가슴이 높아갖고. 선생님은 어때?
네.
어디가 가슴이요?
몰라. 어디가 가슴인지.
아, 나 진짜 그거 한번 찍고 가려고.
아니, 나는 아까 옷 벗으셨을 때 크긴 크다 그랬어.
<laughs> 이것도 요거 쫄랐어.
옆에서 보니까 산 같아, 산.
쫄라 쫄라. 요것도 쫄랐다고. 쫄라 맸어. 옷이 적어갖고.
그게 부럽네.
예, 아, 이게 딱 이렇게 올리고 나니까 엄청 높아. 근데 옆에 살짝 내가 쌍꺼풀 수술해갖고 옆이 다 보이거든. 그래서 딱 보이니까 이걸 <laughs> 올리면 어디가 긴지도 몰라. 여기는 요것도 뽕을 넣은 거예요. 그리움은 몰랐었는데 내 몸에 살 같은, 내 몸에 피 같은 당신 만나려 그랬나봐. 함께 불러요, 함께 그려요. 저 하늘이 부를 때까지 함께 불러요, 함께 그려요. 저 하늘이 부를 때까지. 박수! 자, 미워도 사랑해 갑니다. 미워도 사랑해. 미워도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싫어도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누가 뭐라 해도 당신만을 사랑한다고 할래요. 둘, 셋, 넷. 가끔은 당신 미워도 이유 없이 미워도 돌아서면 보고 싶은 내게 소중한 당신, 당신만을 내가 당신 안아줄게요.
미워도
싫어도 당신 사랑해. 제가요 오늘 아침에 딱 나오는데요, 이제 눈썹을 이걸 붙이잖아요.
네.
근데 떨어진 것이 아니고
두 개.
이제 눈썹을 원래는 다이소에서 1,000원짜리를 사면은 하나가 실해갖고 딱 붙일 수 있었거든요. 근데 다이소에서 안 팔아요. 야, 얇은 실 같은 걸 해갖고 바람 같은 거를 주는데 그걸 붙이시나 마시나 해요. 그래갖고 이제 제가 다른 데 다크호스라는 데에서 그놈을 사갖고 이렇게 붙인 그거는 두껍고 길긴 한데 붙이면 눈구석을 어찌나 주셔면서 이제 제가 하루 종일 요놈을 이고 다니려면 죽겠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다가 다이소 가가지고 얇게 얇은 거 두 개를 붙여가지고 눈에다 붙였거든요. 근데 이것들 둘이가 융합이 안 돼갖고 막 하나 요리 올라오고 요리 올라오고 난리를 치길래 융합 안 된 것들은 싹 수가 없다 싶어서 가위로 톡톡 잘라불고 다시 이렇게 붙였더니 이렇게 세워졌다 이렇게 난리가 치더라고. 그래 아침부터 내가 이 눈썹이 나를 성가시게 한 거 보니까 내가 오늘 별로 좋을 일이 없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엄마가 이제 미안하다고 해가지고 내가 이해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이 기계가 또 내 말을 계속 안 들어줘요. 에이씨, 그래갖고 내가 춤을 질질 흘리고 있지. 그래갖고 내가 코드를 눌러도 안 눌러줘요. 그래갖고 이상한 코드 나와갖고 노래 중간에 하다가 삑사리 나게 만들고 진짜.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시간은 안 가는 거야, 진짜.
근데 그 눈썹하고 이 뽕하고 똑같아요. 뽕을 두 개를 넣잖아요. 뽕을 두 개를 넣으면 이 속에 들어가요. 안에 들어가면
또 나왔어? 오늘 질났어.
옆에 가보니까 놀라게 너무 이뻐요, 선생님이. 왜 그렇게 이뻐요? 아이고, 아이고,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옆에 와보니까 진짜.
그런 일로 나오지 마.
나 이제 집에 갈 거야, 이랬어.
아, 환장하다.
나 집에.
내가 이렇게 너무 웃어갖고 눈물 나오면 눈썹 떨어져. 뽕 이야기 하던 거 해봐.
아니, 뽕을 두 개를 넣어가지고 운동을 하는데, 수요일 날 운동을 하는데
수요일날 질문해라 됐어.
뽕끼리 서로 지네들끼리 이렇게 붙어가지고
찌그러 찌그러.
가운데로 하나로 와. 여기 걸쳐줘야 되는데 걸칠 게 없으니까 지네들이 움직여갖고 한 대로 모아지는 눈썹 얘기하니까 왜 갑자기 그 생각이 나.
아이고,
눈썹은 풀칠로 붙이기라도 하지 이건 붙일 수도 없고 어쩐디요? 이거 붙여?
아니 붙인 거 있어.
팔에다?
살에다 붙여놨어. 근데 살에다 붙이면은 딱 붙어갖고 좋긴 좋은데 부작용이 있어. <laughs> 만약에 거기로 땀티가 나갖고 뒤져.